엄마 도전이라 그래야 돼, 지금?
응. 간다.
도전!
뭘?
사람들의 마음을 아는 거 도전!
도전! 그거 해주세요.
뭐? 최고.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솔이,
꾹꾹 꾹꾹꾹.
이솔이의 유튜브 시작기.
유튜브 시작기.
유튜브를 왜 하고 싶습니까?
저는 사람들한테 사람들이 뭐 배고플 때는 제가 나눠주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배고플 땐 제가 간식 나눠주고 싶습니다.
오늘은 어떤 것을 할 것인가요?
여기 안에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랑 안 좋아하는 거랑 있어요. 그런 다음 제가 궁금한 것도 있어요. 사람들의 기분이 뭔지 한번 고민해 볼게요. 사람들의 마음이 뭔지 한번 가볼게요. 사람들의 마음이 뭔지 한번 가볼게요. 사람들의 마음을 알고 싶어요. 사람들이 뭐 하고 싶은지 모르니까요. 사람들이 뭐 하고 싶을지도 모르니까 제가 해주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인데 어떻게 조심히 진행할 건가요?
네. 마스크 쓰고 잘 사람이랑 말하는 사람만 주스랑 스티커를 2개 많이 줄 거예요.
네. 화이팅!
잘 안 보여.
말해도 돼.
엄마 잘 안 보여.
뭐 잘 안 보여. 그렇게 가까이.
잘 안 보여. 가까이 안 해도 잘 안 보여.
다롱이 있다.
잘 안 보여. 없어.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잘 안 보여. 똥도 안 치워주고 갔어.
모르겠어. 다롱이 안녕.
엄마 조지.
안 추워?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나 밥 먹었어? 다롱이 소개 안 해줘? 다롱이 마음 안 물어봐?
다롱아, 너의 마음은 뭐야? 계속 배고프대. 밥 먹어도 배고프대. 계속.
간식 먹을까? 간식 먹을까?
간식 먹을까? 먹고 싶대, 먹고 싶대. 혀 내민다.
응.
응, 혀 내미는 거 먹고 싶다 그러는 거야. 내가 줄게. 엄마 여기.
아이고.
엄마 이거 잡아줘.
저 이거 풀어야 돼.
응, 풀어줘.
다롱아, 안 추워요?
엄마 이거. 싶다, 먹고 싶다, 빨리.
그랬어. 알았어. 근데 잘 이거 안 풀려.
엄마, 소세지처럼 이렇게 딱!
너 잡고 있어봐. 이거 잡고 있어봐.
이거 내가 할 수 있어.
네가 해봐 그럼.
소세지처럼 강아지 소세지도.
다롱이 빨리 달래. 울 것 같아.
엄마가 때려봐.
아유 진짜.
응, 내가 잡을게.
다롱이 찍고 있어.
다롱아, 다롱아, 울지 마. 언니들이 줄게.
다롱이를 찍어줘. 자, 다롱이 줘. 다롱아. 드디어 열었어.
엄마, 여기.
드디어 열었습니다, 다롱씨.
당신이
마음을 물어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선생님?
너 무슨 마음이야? 먹고 싶은 마음이래. 맛있게 먹어. 말했으니까 간식 많이 주는 거야.
야, 천천히 줘, 이솔아. 씻고. 씻고 기다렸다가 또 주고 그래.
맛있게 잘 먹네. 두 개나 줬어. 엄마 커피 두 개나 줬어. 이것 봐.
목 말랐어, 다롱이.
왜 커피를 줘?
아이고, 목 많이 말랐네.
엄마, 커피를 두 개나 줬어. 이것 봐. 두 개 한번 봐봐, 봐봐.
알았어.
그리고 설사도 쌌어.
다롱이 놀래. 쉿. 저거 설사 아니야, 아니야.
응, 설사도 쌌다. 똥도 쌌어. 왜 그러지?
이거
밥이라 그랬잖아.
물어보세요.
뭐 하는 건 밥이라 그래.
밥이라 그랬어? 알았어. 다롱아. 큰 다롱이. 이따가 또 올게.
응. 딱딱해?
<laughs> 자. <laughs> 이거 이뻐. <laughs>
엄마.
어디가?
사람의 마음을 물어보고 가야지. <laughs> 맞다.
되겠습니까?
어?
되겠습니까?
아, 재밌게 유튜브라는 게 뭐야? 어? 아? 와! 아이고. 아이고.
왜 이러십니까?